안녕하세요. 윗쌤입니다. 오늘 6월 대비해서 이제 수원을 한번 또 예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기출문제 두 문항을 가지고 새로운 연계 문항을 분석해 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문항은 2009년 7월 나형 27번 문제인데, 자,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넓이비가 주어져 있을 때, 넓이의 비를 주어져 있을 때 이 넓이라는 건 계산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넓이비라는 걸 단순하게 계산할 수 있는 하나의 요소로 확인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는 단순히 길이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조금 더 간단하게 식을 풀 수 있었다라는 거. 이게 2009년 7월 문항에서는 이게 간단한 형태였지만 제가 여기 연계 문항에서는 이 개념을 조금 갖고 있어야지만 이 계산이 편해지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간단한 개념 하나하나를 어떻게 적용시키겠느냐라는 것 때문에 이 문제를 선택했으니까 쉬운 문제들에도 아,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문항은 2022학년도 9월 21번 문항인데, 자, 21번 문항 학생들이 어려워할 수도 있지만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 길이를 갖고 문제를 주는 형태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길이를 이용할 때 우리가 좌표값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계산이 많이 복잡한데, 우리가 이 길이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해야지만이 우리가 식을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런 아이디어예요. 이 아이디어는 지금 최신에 있는 22학년도, 23학년도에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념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서 이 문장을 했고, 이 두 문제를 이용해서 연계문항 두 개의 개념이 똑같이 들어가 있다는 걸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이 문항까지 확인해 보시고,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게 되면 학생들이 간단한 형태로 풀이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꼭 기억하시고 이 문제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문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2009년 7월 나형 27번인데 이 문제는 블로그에 올려드리고 해설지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서는 제가 문제는 쓰지 않고 그림만 표현해서 이 그림으로 설명을 하고 필요한 개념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랬을 때 지금 삼각형 ACD랑 삼각형 BDE랑 삼각형 ADB가 이 넓이들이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냐면 등차 수열의 관계를 이루고 있대요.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은 이 넓이를 다 구하려고 하는데, 자, 이걸 봤을 때 우리가 무슨 생각을 먼저 해야 되느냐? 이 삼각형을 보게 되면 당연히 이 D랑 점이 X좌표로 만나는 점이 1이라는 것은 모든 학생들이 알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의 ACD라는 이 S1의 넓이는 CD 길이에다 AC 길이를 곱한 거에 2분의 1인 걸 알 수가 있어.
자, S2라는 건 DE 길이에 BE 길이를 곱한 거에 2분의 1을 할 수가 있고, S3의 넓이는 AB 길이에 AC 길이 또는 BE 길이를 곱해서 2분의 1 하게 되면 넓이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무엇이냐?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가 AC라는 것, BE라는 것이 뭐야? 이 삼각형들의 높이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세 삼각형들의 높이가 다 같고 앞에 2분의 1도 다 같이 곱해진다는 얘기는 당연히 여기 다른 부분 CD 길이, DE 길이, AB 길이가 그 길이만 다르기 때문에 이 길이들이 등차 수열을 이루면 된다라는 걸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문제를 접근했을 때 넓이 S1의 넓이를 각각 구하고 S2의 넓이를 구하고 S3의 넓이를 구해서 하는 게 아닌, 나는 등차 수열에 대해서는 뭘 구하겠냐? 먼저 CD 길이 S1에 대한 요 길이를 구하고, 그 다음 DE 길이 요 S2에 대한 요 길이를 구하고, 그 다음 AB 길이 S3에 대한 이 길이를 구하게 되면 이 세 개가 등차 수열을 이루어야지만이 S1, S2, S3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에 대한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얘를 가지고 뭘 하겠느냐? 등차 중항의 공식을 써서 A, B, E 길이는 CD 길이 더하기 AB 길이로 해서 문제를 풀 거야. 자, 이거에 대한 해설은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보고 확인하시고, 우선은 등차 수열을 이루어서 넓이를 다 구하는 게 아닌 길이 비교서 구할 수 있었다. 이것만 먼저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2학년도 9월 21번 문제인데요. 자, 지수로그 함수에서 이렇게 길이값 2루트 2라는 이런 길이값을 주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이 2루트 2를 어떻게 이용하겠느냐라는 건데, 자, 우리 학생들이 이 문제를 봤을 때 지수함수 a의 x-1제곱, 로그함수 로그 a의 x-1이라고 써있으면 지수 a의 x제곱이랑 얘는 로그 a의 x라는 함수를 각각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왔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원래 y는 a의 x제곱이랑 로그 a의 x라는 것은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데 두 함수를 모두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왔다라는 얘기는 대칭축도 바뀐다라는 얘기고, 이 대칭축이 어떻게 그려진다? 이렇게 그려지면 얘가 y는 x에서 1만큼 평행이동한 y는 x-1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야. 당연히 여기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고 돼 있으니까 요거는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건 충분히 알 수 있지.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자, 그러면 요 y는 x-1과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1이 될 거고 여기에 만나는 점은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 제가 이 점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고 여기를 e라고 한다면, 점을 d랑 e라고 한다면 얘는 x-1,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니까 기울기가 1과 마이너스 1이면 요 각도는 45도가 되는 것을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수직으로 만나기 때문에 이 삼각형, 여기 만나는 점을 내가 y는 x-1과 마이너스 x 플러스 4랑 만나는 점을 large m이라고 한다면 요 삼각형은 지금 무엇이 됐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요 전체 길이는 4에서 1을 빼면 3이 될 테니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DM의 길이는 이거를 루트 2로 나눈 루트 2분의 3이 돼서 2분의 3 루트 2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럼 나는 이 AB 길이가 2 루트 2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요 길이가 2 루트 2라는 얘기는 어차피 이 M이라는 점은 A랑 B의 중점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 왜 그러느냐? 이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y는 x-1에 대해서 대칭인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러면 요 AM의 길이랑 BM의 길이가 같으니까 요 BM의 길이는 루트 2 루트 2의 절반인 루트 2가 되겠죠. 그러면 2분의 3 루트 2가 요 MD의 길인데 나는 요 만나는 점이 B니까 요 BD의 길이는 당연히 2분의 루트 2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 2분의 3 루트 2에서 루트 2를 빼면 2분의 루트 2니까. 자, 요걸 구한다는 얘기는 뭐야? 얘도 이렇게 수직을 내리게 되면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B에서 X축에 내린 점의 좌표를 H라고 한다면 여기 DH의 길이는 루트 2분의 루트 2에 또 루트 2로 나눈 값일 거란 말이야. 따라서 2분의 루트 2를 루트 2로 나눈 값이기 때문에 2분의 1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얘가 2분의 1이 되게 되면 나는 이 B점의 x좌표가 원래 4에서 2분의 1만큼 왼쪽으로 간 거잖아. 그래서 4 빼기 2분의 1이 될 거고 올라가는 높이값은 2분의 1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겠다? 2분의 7, 2분의 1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 문제를 다들 기출문제 때 풀어봐서 알겠지만 이 B점의 좌표가 2분의 7, 2분의 1이라는 걸 안다면 난 A 값을 구하는 게 가장 큰 문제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나는 x 대신에 2분의 7, y 대신 2분의 1 이렇게 되면 2분의 1은 로그 a에 2분의 7 빼기 1 해서 2분의 1은 로그 a의 2분의 5가 되고 얘를 고치게 되면 a의 2분의 1 제곱은 2분의 5가 돼서 a 값을 양변 제곱하면 4분의 25가 됐다. 이 문제의 키는 요거 구하는 거였다. 이 로그 함수에서 대칭성을 이용하고 길이가 주어져서 특히 루트 2라는 값은 이런 직각 이등변 삼각형 형태가 많이 나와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루트 2도 있지만 루트 5라는 값도 길이에서 나오게 되면 우리는 요 삼각형을 생각했었다는 얘기야. 1대2 대 루트 5 관계. 그래서 이거는 직선이 얼마가 기울기가 2짜리 직선과 만나는 형태에서 많이 나오고 이렇게 기울기가 1 또는 마이너스 1 때는 이런 루트 2 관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길이 관계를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서 문제를 접근하면 특히 지수로그 함수에서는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서 이 문제 선택했고 나머지 풀이는 해설지 올려놓을 테니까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앞에 두 문제를 가지고 연계된 문제를 풀이하도록 할 테니까 학생들 집중하셔서 보시고 앞에 두 개념을 어떻게 이용했는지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처방 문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그림과 같이 두 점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는데 0, K, K, 0 이렇게 돼 있어서 이 점의 y좌표가 K고 여기 x좌표가 K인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직선은 당연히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x 더하기 y가 k가 된 형태, y는 k-x라고 쓸 수가 있겠죠. 이 직선과 곡선 y는 ax랑 y는 로그 x랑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고 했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 값을 구하여라 돼 있는 거예요. Q점의 y좌표가 2다. 아, 여기 y좌표가 2라는 얘기는 나는 지금 a의 x랑 로그 ax는 서로 어떤 관계야? 역함수 관계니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겠지. 그러면 Q점의 y좌표가 2라는 얘기는 P점의 이 x좌표가 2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나는 이 P점의 좌표가 x좌표가 2니까 여기는 y좌표는 P점의 좌표는 2, a의 제곱이라고 쓸 수도 있겠지.
자, 그 다음 Q점의 좌표는 당연히 얘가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x, y 좌표를 바꾸면 되니까 나는 A의 제곱에 2라는 점이 Q점의 좌표값이 될 거란 얘기야. 자, 이거를 갖고 문제를 접근하면 되겠다란 얘기예요. 이 문제를 볼 때 내가 이렇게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여기서 다시 한번 그림 그려보는데 곡선은 그리지 않고 단순히 직선에 있는 점들만 해서 구해보도록 할게. Y는 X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나는 얘가 직선이 k-x라고 쓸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 자, 그리고 여기에 P점의 좌표가 있고 여기에 Q점의 좌표가 있고 이 점의 좌표가 B가 된다라는 얘기. OAP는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네요. 이 부분의 넓이가 S1이 될 것이고, 그 다음 OAQ 요렇게 넓이가 이 큰 삼각형의 넓이가 S2가 될 것이고, OAB 이렇게 제일 큰 삼각형의 넓이가 S3라고 주어져 있을 때, 자, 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첫 번째 문제를 했을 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었느냐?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요 높이 값이 일정하면 나는 뭐야? 밑변의 길이 비율이 등차 수열을 이룬 거 봤죠? 똑같이 얘도 삼각형 S1이라는 것은 요 AP를 기준으로 여기서 높이라는 건 여기 y는 x랑 이렇게 만나는 점 요 높이 값이 h라고 한다면 얘가 높이로 같을 거야. 그 다음 AQ, OAQ라는 삼각형도 AQ의 길이에 높이 h를 곱한 거겠지. 2분의 1은 당연히 해야 되고, 삼각형 OAB에 대해서도 AB 길이의 요 높이 값이 일정할 거야. 그 얘기는 뭐야? 나는 이제 AP 길이랑 AQ 길이랑 AB 길이 이 세 개의 길이 비율이 무슨 수열을 이루면, 등비 수열을 이루면 난 이 문제는 풀 수가 있겠다는 얘기야. AP의 길이랑 AQ의 길이랑 AB의 길이가 서로 무엇을 이루고 있느냐? 등비 수열을 이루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이 등비 수열을 이룰 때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수직 내리고 이렇게 수직을 내리게 되면 S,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으면 당연히 X좌표들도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 등비수열이라는 거는 이렇게 비율값이 일정한 거기 때문에 닮음을 쓸 수가 있고 꼭 이 길이를 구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야. 두 번째 문제에서 했을 때 당연히 이렇게 길이를 구했을 때 X좌표로 다 확인할 수 있었던 건 요 AP 길이랑 AQ 길이랑 AB 길이의 이 X좌표는 기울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길이는 루트 2로 나눴고 얘도 루트 2로 나눴고 얘도 루트 2로 나눴던 걸 봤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같은 비율로 나눠주게 되면 얘도 등비 수열을 이루겠지. 자, 그래서 AP에서의 나는 이 길이를 바로 구하게 되면 P점의 X좌표를 구하게 되면 되는데 P점의 X좌표가 2가 된다는 얘기야. 2가 되겠지. 자, 그리고 Q점의 X좌표가 AQ 길이의 X좌표 요거랑 같을 테니까 그 X좌표는 A제곱이 될 거야. 그 다음 AB의 길이는 X좌표가 B의 길이니까 K가 돼서 이 세 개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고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등비 수열을 이룬다 하게 되면 이 세 개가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뤄야 되니까 등비 중항을 이용하면 A제곱의 제곱은 2 곱하기 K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A의 4제곱이 2K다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겠어. 자, 그런 다음에 난 또 AK에 대한 식이 나왔으니까 문자가 두 개니까 식을 하나 더 구해야겠죠. 그러면 내가 구할 수 있는 건 뭐냐? 당연히 이 직선 위에 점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야. 그치? 자, 그래서 나는 여기 P점의 좌표를 2, A 제곱이라고 했다면 이 직선은 y는 k-x니까 얘를 통치면 x 더하기 y 값이 k라고 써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좌표가 2, a 제곱이니까 2 플러스 a 제곱이라는 값이 k라고 쓸 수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식이 두 개 있으니까 얘랑 얘를 이용하게 되면 우리는 ab 값을 구할 수가 있잖아요. 자, 두 개의 식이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연립해서 구하면 되는데 당연히 여기 k에다 이렇게 대입하게 되면 a 4제곱은 2배의 2 더하기 a제곱이 되겠죠. 얘를 전개하면 a 4제곱 빼기 2의 a제곱 빼기 4는 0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a 값을 직접 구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문제에서 학생들이 뭘 구해야 되는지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문제에서 a제곱 더하기 k제곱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아, 나는 a제곱 값을 먼저 구해보면 되겠구나 생각하세요. 그럼 여기서 a제곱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다면 a제곱으로 뭐 a제곱을 t라고 치환해서 해도 되지만 이 식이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원래는 모든 문제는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이번 3월 모의고사에서도 루트 형태가 주어져서 우리가 이거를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 써야겠다라는 거를 알려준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p 플러스 q 루트 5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아, 이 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도 근의 공식 써야 되겠구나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난 얘를 a제곱에 제곱 빼기 2a제곱 마이너스 4라고 한다면 얘에서 근의 공식 a제곱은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a제곱 하는데 얘가 짝수니까 절반하게 되면 계수가 1이니까 1분의 얘의 절반의 마이너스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의 제곱 빼기 1 빼기 곱하기 마이너스 하니까 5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당연히 a제곱은 양수여야 되니까 1보다는 루트 5가 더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안 되겠죠. 그래서 a제곱 값이 1 플러스 루트 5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라는 얘기야. 자, 그리고 나서 난 뭐야? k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a제곱이 이렇게 있으니까 k라는 값은 여기서 k라는 값은 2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5가 되기 때문에 얘는 3 플러스 루트 5가 되고, 당연히 k제곱을 구하게 되면 얘는 계산하면 어렵지 않으니까 k제곱은 14 플러스 6 루트 5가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a제곱하고 k제곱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제곱 더하기 k제곱을 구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냐? 15 플러스 7 루트 5가 되기 때문에 p값이 15, q값이 7이 돼서 내가 원하는 p 플러스 q값은 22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이 문제가 지금 보게 되면 첫 번째 문제에서는 넓이를 이용할 때 같은 높이 값이 있어가지고 길이만 비교를 해서 했던 문제인데, 여기서 만약 이걸 이렇게 길이를 구하지 않고 넓이로서 구했다고 한다면 좀 복잡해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길이에다가 두 번째 문제에서 똑같이 이렇게 이 각이 45도니까 루트 2로 나눈 형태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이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길이 비율 관계에서 같은 값으로 나누게 되면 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라는 얘기는 같은 값이 곱해지는데, 같은 값을 나누더라도 비율 값은 변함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x좌표만 이렇게 비교해서 문제를 풀어야지만이 된다라는 얘기였어요. 이번 문제는 앞에서는 길이까지 정확히 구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x좌표만 비교를 하더라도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었고 계산도 간단하게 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두 번째 문제를 설명드린 거니까 그것까지 감안해서 문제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솔직히 계산을 조금 더 간단하게 할 수 있게끔 문제를 제시해 드린 거니까 이런 내용들은 답안지를 보면서 조금 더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는 꼭 한번 익혔으면 좋겠어요. 특히 지금 로그함수나 지수함수에서 길이 관계 주어지는 거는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꼭 한번 확인하시고 이 문제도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는 또 좋은 문제 가지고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아프지마 수학 듣는 학생들 곧 6월인데 6월까지 열심히 하시고 이제 날이 더워지는데 체력 관리 좀 잘 하시고 우리 6월에 좋은 성적 얻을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